경제적 자유라는 개념은 참 애매합니다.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경제적 자유를 말할 때 30억이나 50억 정도를 떠올리고 100억 원 이상을 말하기도 합니다. 100억 원이라는 돈이 일반인들 보기에는 꿈같은 얘기 아닌가요? 그렇게 다수가 흠모하는 상위 1%나 0.1%의 돈을 모을 때까지는 쳇바퀴 같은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일까요? 경제적 자유라는 표현보다 경제적 자립은 어떨까요? 5억이라는 금액이 매우 적은 돈처럼 느껴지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5억으로도 은퇴가 가능하다면 그런 분위기에 당황하지 않고 나만의 은퇴 설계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5억 원으로도 은퇴가 가능한 이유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노후 자금은 얼마나 준비해야 하나요? 은퇴를 목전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려면 몇 가지 정보가 필요한데요. 먼저 한 해 적정한 생활비 규모를 파악해야 하고 사망 시점도 예측해야 합니다. 그래야 은퇴 후 사망할 때까지 은퇴 기간을 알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은퇴 기간 동안 물가 상승률과 투자 수익률 할인율이 얼마나 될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정보 파악이 끝났으면 노후 자금을 계산할 차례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홍길동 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65살인 홍길동 씨는 조만간 은퇴할 예정이고 은퇴 기간은 30년으로 예상합니다. 은퇴하는 해에는 생활비로 매월 300만원, 한 해 3,600만원을 사용하고 이후에는 매년 물가 상승률에 맞춰 생활비를 늘려갈 생각입니다. 은퇴 기간 동안 물가는 매년 2.5%씩 상승하고 노후자금을 운용해서 연평균 3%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매년 필요한 생활비부터 계산해보면 65세 때는 3,600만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에 맞춰 2.5%씩 생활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66세 때 3,690만원, 67세 때는 3,782만원이 필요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계산해 나가면 30년 뒤 94세 때에는 생활비로 7,367만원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미래의 생활비를 현재 가치로 할인할 차례입니다. 이때 할인율의 예로 투자 수익률 3%를 사용한다면 매년 필요한 생활비를 현재 가치로 할인한 다음 전부 더하면 10억 731만 원이 나옵니다. 은퇴 설계 전문가가 직접 계산을 하든 금융사 등에서 제공하는 노후자금 계산 시뮬레이터를 활용하든 간의 계산 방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쨌든 노후자금이 10억 원이나 필요하다는 말을 듣고 홍 씨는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노후생활비가 많이 나왔는지 곰곰이 생각해 볼 것입니다. 먼저 은퇴 기간을 너무 길게 잡은 것은 아닐까요? 95세까지 살면 평균 수명보다 10년은 더 사는 셈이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은퇴 기간을 20년으로 잡으면 6억 8,774만 원만 준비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계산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모든 사람이 평균 수명에 죽는 것은 아니니까요. 언제 죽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죠. 게다가 본인과 배우자 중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 생활비가 필요하겠죠. 30년도 부족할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물가 상승률을 너무 높게 잡은 것은 아닐까요?
홍 씨는 매년 생활비가 물가 상승률에 맞춰 2.5%씩 상승하는 걸로 봤습니다. 2021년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5%라는 점을 감안하면 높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할인율 투자 수익률은 어떤가요? 할인율을 높이면 필요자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홍 씨가 은퇴자금을 4%로 운용하면 8억 8,179만원, 5%로 하면 7억 7,818만원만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투자 수익률을 높이 잡을 수만도 없습니다. 높은 수익에는 상응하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5억 원으로 은퇴하는 길은 과연 없는 걸까요? 5억 원 은퇴를 고려한다면 월 생활비를 그렇게 높게 산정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생활비를 조금 낮추고 투자 수익률을 조금 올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앞서 말한 할인율이 눈에 확 들어오지는 않으니 월 200만원과 월 250만원 지출에 대하여 엑셀로 단순 계산한 결과를 보는 것이 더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먼저 5억 원으로 매월 200만원, 1년에 2,400만원을 지출하고 투자 수익률은 4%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4% 수익률은 요즘에 은행에 넣어도 가능한 수익률이죠. 지출은 첫 해에는 2,400만원을, 다음 해에는 2.5% 상승한 2,460만원을 지출한 것으로 계산하였습니다. 이렇게 가정해도 10년간 원금이 빠르게 소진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시계열을 길게 하여 30년으로 살펴보면 25년 이후에는 원금이 바닥이 납니다. 누구도 만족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이제 수익률을 1%씩 올려보겠습니다. 5%의 수익률에서는 30년 동안 5억 원이 바닥나지 않았습니다. 30년을 버틸 수 있다는 결론은 그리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이번에는 원금이 줄어들지 않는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수익률이 6%일 경우는 30년 후 잔고는 3.7억 원으로 나쁘지는 않았고, 수익률이 7%인 경우는 원금이 줄어들기는커녕 30년 후 8.6억 원으로 증가하는 가장 아름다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정도라면 월 지출 200만원도 어느 정도 자산이 증가한 시점에 늘려서 더 풍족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약간의 자신감을 갖게 되었으니 이제 월 지출을 250만원으로 늘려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조사된 23년 KB골든라이프 보고서에 따르면 부부 최소 생활비가 251만원으로 거의 기본 생활은 되는 비용입니다. 투자 수익률 4%인 경우 19년, 투자 수익률 5%인 경우에는 23년, 투자 수익률 6%인 경우 26년 만에 원금이 고갈되었습니다. 투자 수익률 7%인 경우 30년 후 1.3억 원이 남았으며 이 정도 결과는 그다지 만족스럽지 못할 것입니다. 이전 200만원 지출을 생각하여 은퇴 초반에는 지출을 조금 줄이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자산이 우상향하는 것을 확인한 후 자신감이 들 때 250만원으로 올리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더 좋은 것은 평균 수익률을 8%로 올리면 다시 원금이 줄어들지 않는 아름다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5억 원으로 안전하게 은퇴하려면 200에서 250만원 수준의 지출과 투자 수익률을 7% 이상 올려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은 계산하지 않았으니 약간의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퇴직금은 일시금으로 수령하여 부채를 정리하시는 분도 계시고 개인연금은 준비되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 국민연금은 약간의 보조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더라도 월 50만원 정도의 추가 수입은 은퇴 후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 평균 투자 수익률 7% 이상은 쉬운 것인가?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하게 검토해야 할 문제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7%는 그렇게 어렵게 느낄 수준의 수익률이 아닙니다. 분산 투자, 분산 투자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매우 단순하게 주식, 채권, 금, 현금 이렇게 4개의 자산군에 각각 25%씩 투자하고 매년 시장 상황에 맞춰 1년에 한 번만 rebalancing 해주면 그 결과는 투자 수익률 8.8%에 최대 손실은 12.7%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최대 손실은 max drawdown이라고 하여 장기간 투자를 할 때 가장 큰 손실을 본 한 해의 수익률을 말합니다. 손실이 두렵지만 주식에서 개별 종목과 같이 50% 이상의 손실을 기록하지 않았으니 은퇴자에게 마음 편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분산 투자는 레이달리오라는 분이 투자 초심자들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한 것인데요. 간단히 살펴보면 우리는 미래 금리나 주식시장을 예측하기 어려우니 서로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군끼리 적적히 섞어서 투자를 하면 내가 투자한 전체 포트폴리오는 우상향하고 그 예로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경우 1984년부터 2013년까지 30년간 9.7%의 수익률을 달성했고 최악의 해를 찾아보면 마이너스 3.9%의 손실을 기록하였으니 욕심을 크게 부리지 않으면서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큰 은퇴자에게 적합한 투자 방식 중 하나입니다. 구체적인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다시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 5억 원으로 은퇴를 하여도 월 200에서 250만원 수준의 생활은 가능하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투자 수익률은 7% 이상이 되면 좋은데 투자 초심자도 쉽게 할 수 있는 all weather 포트폴리오와 같은 분산 투자를 통해 8% 이상의 평균 수익률을 달성한 것을 보면 어렵게만 생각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산에는 연금도 포함하지 않았었죠. 마지막으로 은퇴 후 지출 패턴은 점점 줄어들다가 85세 전후로 의료비로 증가하는 은퇴 지출 스마일 곡선과 같이 변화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바깥 활동이 줄어들고 자연스레 씀씀이도 줄어들게 되어 시간이 지나면서 은퇴자가 주로 사는 물건과 이용하는 서비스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은퇴 초에는 여행과 외식 비용이 많이 들지만 후반에는 의료와 간병비가 많이 들게 되는 것이죠. 시간이 흐르면서 각각의 지출 항목이 전체 소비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달라지고 기간별로 상승률도 다르기 마련입니다. 지출이 줄어드는 시기에는 계획된 지출보다 실제 지출이 적으니 투자원금은 쌓여갈 확률이 높으니 85세 즈음 갑작스러운 의료비 증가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막연하게 생각했을 때 5억 원이라는 금액은 매우 작게 느껴졌었지만 이렇게 적용해보면 5억 원으로 남은 인생 먹고 사는 것은 그렇게 걱정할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풍족한 생활은 아니더라도 그리 걱정할 수준도 아니죠. 마지막으로 이러한 방식을 고려 시 주의해야 할 점을 강조하고 마치겠습니다. 은퇴자에게 적합한 all weather, 포트폴리오 등의 분산 투자도 위험성이 있는 투자입니다. 다른 투자 방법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위험이 적은 투자 방법일 뿐이죠. 가장 어려운 시나리오는 은퇴를 막한 후 3년 이내에 큰 폭의 손실을 겪게 되면 주식이나 채권 등 손실이 난 자산을 팔아서 생활을 하게 되므로 심리적으로 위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은 보통 2년치의 생활비를 현금으로 보유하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현금으로 보유할 경우 자산 가치가 상승할 때 소외되기는 하지만 하락기에는 완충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수준의 현금을 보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은퇴자들에게는 더욱 그러하겠지요. 이제 5억에서 만족하고 살 수 있을지, 6억, 7억 원 정도로 목표 금액을 상향해야 할지 고민을 해봅시다. 은퇴에 대한 불안감은 이러한 시뮬레이션을 통하여 어느 정도 잠재울 수 있습니다. 내 상황을 객관적으로 살펴보고 할 수 있는 준비에 최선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걱정 없고 편안한 인생 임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